지금부터 삼 차 유아 세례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유아 세례자를 호명하겠습니다. 호명받은 어린이와 부모님께서는 단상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정윤우, 오아린, 최일애, 고은우, 이하율, 조경아, 권소리, 강산, 박하일.
어, 할머니도 뒤에 오셔도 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괜찮습니다. 삼 대가 교회 앞에 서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목사님이십니다. 조금만 더 이렇게 가실까요? 예, 앞에 스피커 좀 조정해 주시고요. 네, 할머니, 할아버지는 뒤에 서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를 어린이에게도 허락하셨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들에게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고 말씀하시며 어린이들도 하나님 나라 백성 될 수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어린이들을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셔서 물로 세례를 받는 것 같이 성령으로도 세례를 받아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너희는 온 세상에 나아가 모든 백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하신 주님의 명령대로 우리가 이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이 어린이들을 구원하고 돌보심으로 믿음 안에 자라게 하옵시고 이 세상의 모든 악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주 안에서 성장하여 앞으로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의 입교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문답하겠습니다. 문답은 우리 여러분의 자녀를 대신해서 부모가 대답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자라나서 교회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 때까지 여러분이 책임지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그 믿음 안에서 고백한 대로 양육하겠다고 하는 결단입니다. 다 대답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재차 묻습니다. 중요한 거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당신들이 어린이를 데리고 나와서 세례를 받게 함으로 하나님께 이 아이를 바쳐 주님의 교훈을 가르치기로 결심하는 뜻으로 하나님과 교우들 앞에서 묻는 말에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물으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린이들이 자라는 대로 이 성례의 뜻을 가르치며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예배에 참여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하여 가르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과 뜻과 행동에 있어 이 어린이들에게 본을 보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교회 생활에 충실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훈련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장차 스스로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고 입교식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에 책임있는 교인이 될 때까지 교회의 가르침과 지도 아래 양육하도록 노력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문답을 대답하셨기에 이제 세례를 베푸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면 엄마 아빠가 자아이를 안고 오시면, 코로나기 때문에 제가 안기보다는 부모님이 안고 계시면 제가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우, 정윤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오아린, 오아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제일에, 제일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고은우, 고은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하율, 이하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조경아, 조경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권소리, 권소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강산, 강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박하일, 박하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이 어린이들에게 은총을 베푸사 자랄수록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혜와 은혜를 더하게 하시며 능력의 손으로 이 어린이들을 붙들어 주셔서 위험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허망한 생각과 정욕으로 범죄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늘 새롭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을 진실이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종들인 어린이들의 부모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 어린이들을 사랑으로 돌보게 하시며 훌륭한 보호자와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들로 하여금 어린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굳게 서서 강하고 담대하며 진실하고도 거룩하게 살도록 잘 기르고 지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례증서 드리겠습니다. 세례증서는 대표로 이하율, 세례증서 이하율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생. 위 사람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의 일원이 되었으며 교인 명부에 등록되었음을 증명함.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일 광림교회 주례 목사 김정석. 축하드립니다. 들어가서 인사하실까요? 박수로 환영하시길 바랍니다. 네. 음, 음, 화요일에만 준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다 드립니다. 여러분이 어, 다음 주에 여러분 사진, 어, 세례받는 증명을 사진 찍었을 겁니다. 세례증서 받으면 뒤편에 붙이셔서 어, 여러분 잘 간직하셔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자라서 신앙인으로 성장하는데 그때 건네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한 것은 이렇게 보니까 어, 셋인 가정도 있고 둘인 가정도 있고 하나인 가정은 한 번 더 날 것이고, 어, 사람이 많아야 국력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길, 축하드리고 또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뒤돌아서실까요? 교우들 향해 서실까요? 여러분 인사할 때 큰 박수로 환영하시길 바랍니다. 인사하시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들어가시지요. 네.